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플리토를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은 우리가 지금 눈에 보이는 주가 말고요. 앞으로 그 자금, 자금권과 관련해서 우리가 예상을 좀 해보고 여기에 따른 주가의 궤적이 어떻게 되겠는가, 이거를 생각하는 것이 포인트라고 저는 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주식을 매매하실 때 남이 보지 못하는 것을 미리 예상을 해서 그 예상 주가 행보를 보고 매매를 하시는 것이 굉장히 유리합니다. 물론 지금 드리는 말씀은 부정적인 의견이 아니고 긍정적인 쪽의 생각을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한번 중요한 이 초점이 될 수 있는, 포커스가 될 수 있는 이 부분을 여러분 잘 생각하셔서 매매에 꼭 도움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께 그 후반부, 영상의 후반부에 여러분들이 승부를 걸 만한 승부주를 하나 말씀 제가 드릴 거예요. 네, 요것도 플리토와 더불어서 여러분들이 꼭 놓치지 말아야 할 대박주입니다. 요 승부주는 여러분들 꼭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네. 자, 그리고 제가 플리토 지금 말씀을 이제 드리도록 하는데요. 네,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많은 성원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오늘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릴 거지만 수급이나 재료가 또 어떤 게 다른 게 나오면서 또 우리가 전망을 더 좋게 만들 수도 있고 더 안 좋게 볼 수도 있고 어, 그런 부분들은 항상 존재합니다. 그러니까 실시간 정보를 바로 들어보시고 판단을 들어보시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이 부분은요, 텔레그램방, 무료 텔레그램방에서 제가 계속 여러분께 업데이트 드려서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되게 할 겁니다. 네, 여러분들은 플리토 입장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초대해드려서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게요. 자, 여러분 핵심은 말입니다. 지금 플리토가 실적도 좋고 어, 다 좋아요. 다 좋습니다. 지금 주가 자체도 제가 예상드린 대로 물량을 모으라고 그랬죠. 제가 물량을 모으라고 그랬습니다. 요번에 이렇게 흔들거릴 때 이런 지점에서 모으라고 그랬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린 거는 성장하고 실적이 나아지는 종목들은 외인기관이 계속 들어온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물량을 모아가는 게 더 좋다. 비중 축소, 비중 늘리고 뭐 이런 거보다도 물량을 모아가는 쪽으로 봐라, 이런 말씀 드렸는데, 저는 이걸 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포인트 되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 건데, 지금 여러분 플리토가 실적 물론 좋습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될 것은 이제 자금이에요. 성장성이 있으면 자금이 일단 들어와야 그걸 가지고 역시 성장을 해 나갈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지금 여러분 그 플리토 같은 경우를 보면은요, 물론 재무적인 부분은 괜찮아요. 유동부채 이십육억, 유동자산 백사십이억 좋다 이거예요. 근데 현금 구조를 좀 보면은 현금은 좀 보충을 해야 돼요. 왜냐하면 유동금융자산 이억, 현금성 자산이 구십구억, 그러니까 한 백억 정도의 현금을 갖고 있다 이거. 근데 잘 되고 있거든요. 플리트 지금 그 상태가, 상황이, 기업 자체의 성장이 좀 투자를 해야 되잖아요. 근데 이거 백억 가지고는 좀 모자란단 말이에요. 과거에도 보면 이천이십일 년도 십일월에 씨비를 발행했죠. 백억 정도를 수혈받아서 결국 이제 이거 가지고 또 투자를 해서 좋은 실적을 내는 거예요. 근데 지금 봐가지고는 자금이 좀 보충을 할 필요성이 있다 이거죠. 그러면 이번에 씨비를 발행하든가 아니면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를 하든가 주주배정 유상증자를 할 거예요. 근데 지금 상황이 좋기 때문에 씨비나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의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금이 들어오니까 결국 이것은 성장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플러스 요인이 돼요. 근데 만약에 혹시 주주배정 유상증자를 한다 하더라도 주가가 상당히 높을 때 할 겁니다. 네. 그리고 이런 유상증자는 당연히 성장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받아야죠. 그죠? 부실기업들 증자하는 거 별로 안 좋습니다. 하지만 성장기업이 증자하는 거는 물량을 자꾸 모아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하튼 네, 이거는 아니겠지만 이런 십이나 그 제삼자 배정 유상증자 이런 것들이 이제 될 가능성이 높고, 자, 그렇다면은 지금은요, 여러분 주가를 일단 좋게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시세를 또 땡기는 그런 패턴이 나올 수가 있어요. 물론 성장성을 봐도 우리가 고점 권리락되고 고점을 돌파할 수도 있겠지만은 일단 뭐 지금 현재 상황으로 봐서는 제가 말씀드린 측면에서 괜찮다 이거죠. 지금 아직도 시총이 이천억 밖에 안 돼요. 그리고 주식수가 아직 작아요. 뭐 물론 무상증자 들어오면 이제 많겠지. 무상증자까지 근데 감안해서 지금 뭐 무상증자 물량 상장이 돼 있는 거죠, 진짜. 그래서 천육백오십만 주거든요. 아직도 주식수가 작다 이거예요. 그리고 무증 물량이 상장이 지난번에 이미 됐잖아요. 칠월 십팔일에 이미 됐고, 자, 그로 인한 물량, 단기적인 물량들은, 급한 물량은 소화를 이미 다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올라오면서 또 소화를 했을 거고. 그러니까 무증 물량도 이제 소화가 돼가는 상황. 보다 중요한 것은 제가 볼 때 이제 그런 자금이 또 들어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여러분 씨비가 발행하면 나중에 주식수 많아지지 않느냐. 그거는요, 성장하는 기업이기 때문에 상관없고요. 그리고 제가 요거, 요걸 포인트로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다시 말씀드리면 이천이십일 년도 십일월 달에 씨비를 발행했죠. 근데 이 씨비를 발행하기 위해서 요 시점입니다. 요 시점. 그죠? 주가가 이미 크게 오른단 말이죠. 일단 주가가 높은 걸 좀 일단 보여줘야 씨비 발행도 잘 팔릴 거예요. 이런 작업이 나온 이후에 나중에 씨비 발행해서 더 올라갔다가 이제 그 다음에 조정이다 이런 얘기죠.
지금 그런 부분을 가지고 본다면 현재 상태에서 플리토는 시세 흐름이 또 위쪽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 증자 물량에 대한, 무상증자 물량에 대한 부담을 이제는 어느 정도 떨쳐낸 시점에서 다시 랠리를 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봐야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네. 여러분들이 지금은 자꾸 비중을 팔았다가 샀다가 뭐 이런 매매를 하지 마시고 물량을 모아가는 쪽으로 가시자 이런 얘기예요. 에이아이 섹터라는 가장 큰 모멘텀도 있고요. 그죠? 기본적으로 그런 방향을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여러분. 이게 포인트라고 저는 봐요. 아시겠죠? 네. 그래서 뭐 외인 기관들 방향이 좋은 것도 그런 연유입니다. 다만 이제 어떤 다른 그 갑작스런 재료나 또 갑작스런 수급 움직임이 나타나게 될 경우는 판단을 좀 바꾸거나 조금 수정할 필요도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제가 오늘 이후 장중 상황에서 변수가 생기면 바로 말씀을 드릴 거다 이런 얘기죠. 네, 여러분들이 요 전번으로 플리토라고 꼭 문자를 주시고요. 무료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셔도 좋습니다. 플리토 입장 이렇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초대해드리고 지속적으로 케어를 할 거예요. 이 정도 도움은 제가 무료로 드릴 수 있는 거예요. 꼭 문자를 주시고요. 제가 끝까지 여러분 곁에 있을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승부주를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죠. 지금 말씀드릴 테니까 말씀 잘 듣고 대박 내세요. 네, 여러분 이번에 여러분들이 승부를 꼭 걸어볼 종목입니다. 승부주죠, 승부주. 말 그대로 꼭 승부를 한번 걸어보실 필요가 있다 겁니다. 자, 섹터는 여러분 아이티 섹터예요. 그러니까 아이티 섹터인데 여러분 이게 뭐하고 관련되냐면요. 에이아이 쪽, 그리고 반도체 쪽, 그리고 디스플레이 이쪽에 모두 연관이 되는 종목. 네, 그리고 가격대는 삼천 원에서 칠천 원. 자, 부담이 작은 매력적인 가격대죠, 여러분. 그죠? 네. 따라서 시총도 뭐 크지 않습니다. 시총도 한 천억에서 이천오백억 정도. 가벼운 이점이 있는데다가 탄력받으면 무섭겠죠. 네, 탄력받으면 시세가 무서울 겁니다. 위쪽으로 가는 게. 투자 기간은 이제 짧게는 일 개월, 가장 기간이 오래 걸려도 삼 개월이에요. 이게 일, 이 개월 안에 승부를 볼 수 있는, 네, 그런 승부주입니다. 네. 자, 그리고 차트를 한번 여러분들께 잠깐 보여드릴게요. 자, 차트는 이렇게 생겼어요. 네, 그러니까 주봉 차트인데, 네, 여러분 그동안 계속 조정을 받다가 드디어 바닥을 구성을 하고 이제 막 튀어 올라가려는 타임이죠. 그죠? 네. 그러니까 아, 이런 걸 뭐라 그래요? 바닥권에서 올라가기 시작하는 상승 초기 패턴이라고 그러죠. 네, 상승 초기 패턴입니다, 여러분. 월봉 같은 경우도 보면은 뭐 유사하죠. 네, 월봉도 이런 정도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뭐 우리가 이 정도까지 길게 보, 보려고 이제 월봉 보는 건 아니고요. 이게 주봉 정도 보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확신을 갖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종목이고, 예, 수급을 보면은요, 외인이 음, 사실 그 이때부터 사기 시작했어요. 사다가 파는 듯 싶다가 다시 사고 파는 듯 싶다가 다시 사들어오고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점증한다는 얘기예요. 순매수가 점점점 점증하는 패턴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티를 내고 사지 않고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나중에는 이제 계속 연속 매수가 들어오겠죠. 네, 그런 식으로 전개가 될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목표는 이제 더블 가격이에요. 네, 더블 가격 정도 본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종목이에요. 음. 그리고 더블 시세가 왜 가능할까? 이 부분인데요. 여러분이 아이티 기기가 어떤 그 중간중간 그 새로운 기기가 나올 때마다 혁신이 일어날 때 이 혁신과 관련된 새로운 혁신적인 기기들은 엄청난 꿈의 시세를 냈어요. 그러니까 이 혁신적 아이티 기기가 나올 타임이 도래해서 이 건과 관련한 선두 대장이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모멘텀이에요. 그리고 이게 필수적으로 그 미래 아이티 기기에 필수적으로 들어가는 재료와 관련된 종목이기 때문에 더욱더 각광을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초핵심 기술을 한국산화를 이미 성공을 해놨어요. 오케이 됐단 말이죠. 그리고 경쟁이 처지면 안 되잖아요. 근데 글로벌 타 경쟁 제품들에 대비해서 초소형, 굉장히 가볍다. 초경량. 자, 작고 가볍다. 굉장히 작고 초소형. 그리고 가볍다. 초경량. 이런 제품이기 때문에 메리트가 상당히 커졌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게 타임이 안 맞으면 안 되잖아요. 뭐 일, 이 년 후에 나올 거 무슨 소용이 있겠어요. 한두 달 내에 이 제품 관련해서 큰 이슈가 등장이 됩니다, 여러분. 아, S기업에서 팔, 구월에 이 기업 관련해가지고 혁신적 제품을 등장을 시켜요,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네, 이게 우리가 지금 현재 최소한 더블이 가능한 이유로 보는 승부주인 겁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요거 꼭 이번에 해보세요. 승부를 한번 걸어보십시오. 승부주라고 문자를 주시면 돼요. 괜찮죠? 승부주라고 꼭 문자를 주셔서 이번에 한번 쟁취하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